제가 지금 이사갈 집을 결정하고 그 집에 이제 주- 이제 이사 준비를 하고 있는데 그 집에 살던 사람이 망해서 결국은 월세를 못 내어서 쫓겨났거든요.
네.
그런 집에 들어가도 되는지 좀 궁금해서요.
네네네네. 아, 그냥 들어가면 본인 내도 괴로워. 자꾸 그게 신경이 쓰여. 자꾸 본인한테. 어?
네네.
뭔 얘기인지 아셨죠?
네.
그래서 이럴 때는 그렇잖아요. 약은 약사에게. <laughs> 어? 그쵸?
네.
어, 궁금한 거 무당한테.
응.
반가워요. <laughs> 네.
아, 네, 안녕하세요, 선생님.
<laughs> 어, 저기 주소 좀 불러주시겠어요?
네, 지금 살고 있는 곳이 서울시 영등포구,
네네. 네네네. 천천히요. 근데 여기는 좀 터가 뜨네요. 성주가 허공중천에 자꾸 뜨신다고 그러면 이사 간다는 뜻이야. 응? 응.
네네네.
응.
어, 마흔다섯이에요.
음.
뱀띠.
음, 나가는 삼재. 올해 나가는 삼재라도 본인은 운은 있어요. 문서 변경 이동 하셔야 됩니다.
제가 지금 이사갈 집을 결정하고 그 집에 이제 주- 이제 이사 준비를 하고 있는데 그 집에 살던 사람이 망해서 결국은 월세를 못 내어서 쫓겨났거든요.
네.
그런 집에 들어가도 되는지 좀 궁금해서요.
네네네네. 아, 그분은 전혀 운이 없습니다. 그분은 뭐를 해도 망할 뿐이었어요.
터가 안 좋고 그러면은 저랑 안 맞으면 그 집에 제가 안 들어가고 다른 쪽으로 또 뭐 제가 딴 집을 구해야 되는지 그렇게
네. 근데 원래는 터가 안 좋고 그러는 건 아닌데 터가 여기가 터에 모순점이 많이 찾아들었다는 거지. 터에. 어?
어, 네.
그래서 이 터에 들어가면 터를 좀 누르고 들어가야 돼. 그냥 들어가면 본인 내도 괴로워.
음,
자꾸 그게 신경이 쓰여. 자꾸 본인한테. 어?
네네.
뭔 얘기인지 아셨죠?
네.
그래서 이럴 때에는 다른 사람을 한번 살고,
음,
어? 그 다음에 내가 들어가야지 망하지, 않, 망하지 않고. 그게 맞습니다. 이 집에는, 어, 이, 그 집에 좀 구신이 들끓었던 집이야. 어? 세준 사람이. 그러니까 그 사람 내가 힘들었거든. 망해, 망한 사람이거든. 어?
네.
그러니까 망한 터에는 바로 들어가는 게 안 돼. 어?
네.
그러니까 본인이 이거를 지금이라도 누구 세를 줄 수 있으면 금상첨화라는 거지. 다른 사람은 세를 주고, 어?
음, 한 번 더요?
본인도 딴 데가 어, 한 번 더 세를 주고, 또 본인도 세를 더 살고. 사실은 본인도 그 김포 쪽으로 올해는 가면 그렇게 썩 좋지는 않습니다. 어? 그러니까 한 번 더 세를 주고 그 다음에 들어가는 게 맞으셔요.
네. 아,
어? 그래야 본인이 모든 게 편안하고 괜찮아요.
아셨죠? 근데 이제 만약에 사람이 맘먹게 달려있대. 근데 이제 괜찮겠자고 들어가도 여기 들어가서 일이 조금 안 풀리잖아.
음.
그러면 계속 그 생각이 나거든. 그러면 진짜 안 좋아지거든. 뭐 그랬잖아요.
음음.
옛날에 무당입이 보살이라고. 왜 그러? 그래서 저 사람 죽어 죽어 하면 진짜 언제, 언젠간 죽더라고. 똑같습니다. 이 사람이 망한 집에 들어가려니 본인도 망한 데 들어가자고 치니 그냥 들어가선 안 되겠다 싶은 마음이 있죠. 없는 건 아니에요. 그쵸?
음 네.
어? 응.
네.
그렇기 때문에 이건 예방을 하는 것보다 불가피하게 꼭 들어갈 상황이면 제가 예방을 해드릴 거고, 그렇지 않아, 그렇지 않고 세를 주고 본인이 딴 데 세를 가도 될 것 같으면 솔직히 그게 더 편안하거든. 그럴 수 있으면 그렇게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못 가는 산 거.
이제 그 집에 엄나무 가시 알죠?
엄나무 가시.
엄나무가시요?
음. 엄, 그러니까 이제 이거를 적으세요. 모르니까 적으셔서, 어?
네네.
이제 개인적으로 저한테 전화를 하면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엄나무 가시를 좀 사서 방마다 엄나 들어가기 전에 미리 엄나무 가시를 다 방에다 갖다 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음.
어?
네.
어, 그러시고 터에, 어, 터에 구신이 하나 따라지긴 터라고 했잖아요.
네.
어, 그러니까 엄나무 가시를 갖다 놓고 제가, 어, 통후추하고 통팥하고 그렇게 해서 터에 조금 질러 놓고 들어갈 거예요.
네.
질르시고 들어가야 돼. 그렇게 해서 언니 적지 말고 나를 보고 얘기를 해.
아 네네.
<laughs> 그렇게 해서 들어가시, 그렇게 해서 들어가시면, 어, 그러시고 하얀 닭, 하얀 닭을 사다가 이, 삼 일 거, 터에 갖다 놓고 들어가시면, 그러고 들어가시면 괜찮아요.
네.
그래야지만 평, 어?
흰 닭
산다.
어, 어, 하얀 닭을, 응?
흰 닭이요?
하얀 닭을 사다가 박스에다가 놓는 거지 그냥 두라는 게 아니고, 어? 응. 그래서 박스에다가 터에 먼저 갖다 놓고, 어? 응, 그리고 이, 삼 일 갖다 재워놓고 들어가시면 그러면 아무 이상이 없을 것 같습니다. 정이나 꼭 들어가시려고 치면 그렇게 하고 들어가시는 게 맞습니다. 근데 그냥 들어가면 본인도 편치 않을 겁니다. 본인도 똑같이 혹시 망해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안 심각할 거 없어요. 그래서 무당도 있는 거고, 그렇잖아요. 약은 약사에게. <laughs> 어? 그렇죠?
예.
어, 궁금한 거 무당한테, 음, 그렇게 하고 가시면, 음, 터는 괜찮습니다. 음, 오히려 더 잘 될 수가 있고 여기서 더 부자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하고 가시면 괜찮습니다. 아셨죠?
그래요?
음, 음.
네네. 알겠습
물겨 가시면 괜찮아요. 이제 그거를 못하면 제가 풀어드리면 될 거니까 가서 해드릴게. 어, 따로 연락 주세요. <laughs> 응, 아셨죠?
음.
또 뭐 이사 가서, 어? 그렇게 해놓고 이사 가서 마흔일곱에 주식으로 좀 돈 한번 치든 벌든 조금은 벌겠지 많이는 아니더라도.
네.
<laughs>
<laughs> 알겠습니다. 조금만 벌면 돼요. <laughs>
아, 조금은 벌 것 같습니다. 아셨죠?
아.